코인 투자 다들 꽤나 오래 하셨죠? 큰 수익을 가져가겠다는 부푼 꿈을 이끌고 투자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주식이나 부동산, 기타 다른 투자에서 손실을 보고 있다. 옆에 있는 사람이 혹은 옆에 있는 사람의 지인이, 그것도 아니라면 인터넷상에 있는 어떤 사람이 코인으로 큰 돈을 벌었단 말에 혹해서 그간 잃었던 손해를 어떻게든 메꾸고자 시작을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죠. 그런데 요즘 이상한 이야기가 하나 돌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심슨 가족이 비트코인은 디지털 황금이 될 거다 라고 예언을 했다는 말이요. 그게 무려 이천십 년도에 한 이야기입니다. 당시에는 다들 비웃었죠. 그런데 지금은요? 그 장면은 더 이상 농담처럼 들리지가 않습니다. 앞으로 이 년에서 삼 년 코인 시장은 한 번 더 크게 뒤흔들릴 겁니다. 규제는 들어오고 있고 거래소는 정리되고 가치 없는 코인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겁니다. 그 누구도 기억을 못할 수도 있죠. 심슨이 그랬듯 우리는 지금 미래의 한 장면 속에 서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즉 중장년층들은 이제는 단타로 경쟁을 하는 시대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구조를 가진 사람이 진짜 이기는 그런 시대가 옵니다. Staking, DeFi, stable coin 기반 예치, 이건 요즘 사람들만 아는 그런 투자법이 아닙니다. 이건 매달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디지털 연금이라는 거예요. 시장이 흔들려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 구조인 거죠. 그리고 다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세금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국세청은 해외 거래소 데이터를 모으고 있고 심지어 엔에프티 거래까지 추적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것이 현실이 되는 날 대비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수준일 거예요. 심슨이 예언을 한 세상은 농담이 아니었죠. 그럼 지금 우리는 어떤 장면 속에 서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 어떤 장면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코인 시장의 미래를 예언을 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천구백팔십칠 년 사월부터 무려 삼십팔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방영 중인 미국 최장수 애니메이션이자 전 세계의 사랑을 받고 있는 국민 만화 심슨 가족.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보신 적은 없으시더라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테죠. 심슨은 가족 간의 사랑은 물론 정치, 환경 등 사회에 대한 해학과 풍자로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국민 애니메이션입니다. 헌데 이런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애니메이션이 최근 들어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모두 맞추는 예언 만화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혹자는 심슨 가족의 작가가 사실은 미래에서 현재 시간대로 넘어온 미래 인간이 아니냐는 이야기까지 하고 있다는데요.
단순히 웃고 넘길 수준이 아니라 거의 노스트라다무스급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을 무려 십육 년 전에 이미 예언을 했다는 점, 또한 각 주별 지지율 역시도 소름 끼치도록 비슷하다는 것과 구십팔 년에 방영된 이십 세기 폭스사와 디즈니가 함께 있는 장면이 이천십구 년 디즈니의 이십 세기 폭스사 인수로 인해 이루어졌고, 이천십삼 년 에피소드에서 코비 브라이언트가 헬기 사고로 사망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천이십 년 그는 실제로 헬기 사고로 인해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 또한 전 세계를 잠식시킨 코로나 바이러스 역시도 심슨 가족은 예언을 했습니다. 이것 외에도 수많은 사회적 이슈 또는 여러 질병과 같은 재난이나 자연재해 등등 무려 삼백 가지가 넘는 미래의 예언을 했다는 것은 정말 충격적인 사실인 것이죠. 이로 인해 심슨 가족의 작가는 미래에서 온 사람이 분명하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굉장히 신기하기도 하고 충격적인 사실이 아닐 수가 없는데, 여기에서 더 충격적인 건 현재 전 세계 모든 투자자들의 관심사 코인 시장에 대한 예언이 나오게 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노골적으로 비트코인을 사야 한다 하는 등 비트코인의 값은 무한대, 즉 값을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비싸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그 옆으로는 trillion이 상승한 코인들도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일 trillion이란 십의 십이 제곱, 즉 일조라는 숫자를 의미하고 일 trillion은 하루 만에 수천, 수만 배가 올라갈 코인을 예견하는 내용으로 예측이 됩니다. 단순한 만화라고 에이 설마 애들 장난을 너무 진지하게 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시청자분들이 솔직히 대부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웃고 넘기기에는 소름 끼치는 결과들이 분명 존재를 했고 실제로 현실 반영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이 장면에서 나온 하루에 수천, 수만 배 이상 오를 코인이 지금 이미 출시가 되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리고 단돈 오천 원, 오로지 로또 한 장 살 수 있는 단돈 오천 원으로 현재 이천이십오 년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코인을 지갑에 넣어놓을 수만 있다면 받으시겠습니까? 영 점 육 원에 불과했던 도지코인과 영 점 영영일 원조차 되지 않았던 시바이누를 훌쩍 넘어서 내 귀한 자산, 그중 큰 돈을 쓰지 않고도 단돈 오천 원으로 수천, 수만 배 그 이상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어마어마한 코인이 있다면 지금부터 시작이 될 인생 역전에 참여하시겠습니까? 듣기만 해도 돈이 되는 라디오, 방송 최초로 공개하는 신분 상승의 기회, 인생 역전 코인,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영상을 많이 봐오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저는 항상 우리 서민들이 돈을 버는 방법, 우리 서민들이 경제적 자유를 얻는 방법, 우리 서민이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써요. 유독 제가 이 워딩을 자주 쓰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 서민이기 때문에 쓰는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어찌 보면 이 서민이라는 단어 하나가 주는 의미가 대한민국 국민에게 있어서 심적으로 너무 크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자유를 원하고 바라면서 너무나도 오랜 시간을 돈에 대해 갈구하며 아둥바둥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지칭하는 그런 단어잖아요. 여러분들은 분명히 서민이라는 단어를 벗어나기 위해서 현재 영상을 찾아오셨을 테고요. 그럼 우리가 서민이라는 단어를 탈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론 돈이 있어야 됩니다. 이 지긋지긋하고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내가 만족할 만한 돈, 그 액수를 채워서 서민이라는 울타리를 빠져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울타리라는 게 사람마다 기준점이 좀 달라요. 자택을 소유하고 있는 기준으로 빚이 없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내 집이 있는 상태에서 현금 십억을 들고 있는 데에 만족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혹은 그 이상 이십억, 삼십억 그 이상 있으면서 내가 앞으로 취미 겸 좋아하는 것도 하면서 살아도 이래저래 행복하게 먹고 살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게 심적으로 서민이라는 단어에서 비로소 벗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나는 삼십억만 있으면 더 욕심부리지도 않고 행복하게 살겠다. 그게 내 졸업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 기준점, 목표 액수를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평범한 서민들, 근로소득을 받아 살아가고 있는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평균적으로 사회 초년생의 나이는 빠르면 이십 대 중반, 남성을 기준으로 한다면 군대까지 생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십 대 후반이 될 수도 있겠죠. 조금 늦는다면 삼십 대 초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정년으로 설정이 된 제도상 정년 나이는 육십 세, 약 삼십 년간 근무를 하며 매달 매달 꾸준히 삼백만 원씩을 모은다면 약 십억 정도가 조금 넘는 금액을 모으실 수 있습니다. 매달 삼백만 원씩 삼십 년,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걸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애초에 사회 초년생 때는 근로소득 자체가 삼백만 원을 매달 매달 모을 수 있는 수준 자체가 되지 않을 것이고, 매달 삼백만 원을 꽤나 여유 있게 모을 수 있는 수준이 된다면 정년이 머지 않았을 것이며, 매일매일이 변수가 가득한 인생에서 큰 금액이 나가는 날도 분명히 있을 것이기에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 십억은 생각만 해도 숨이 턱턱 막히는 그런 금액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한 우리 직장인들이 뭘 생각합니까? 자영업, 즉 사업을 꿈꾸거나 혹은 투자를 합니다. 이 안에서 분산이 되는 카테고리를 열어본다면 종류는 정말로 많은데, 저는 사업을 이미 두 번 말아먹은 이력이 있기 때문에 사업 쪽은 제가 감히 함부로 말할 수 있는 그런 분야는 아닌 것 같고, 제 자산을 불려주었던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본주의의 시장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으로 소득, 지출, 저축, 투자 순으로 이어지거든요. 투자는 정말 자본금을 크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진입하는 영역이니까 오늘 저는 투자의 근간이라고 볼 수 있는 소득이라는 카테고리에 집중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진짜 돈을 버는 방법 너무나도 궁금하시죠? 내가 열심히 노동을 해서 버는 근로소득이 아닌 그 외적인 부수입으로 큰 돈을 버는 방법, 일명 불로소득이라고도 하죠. 인트로에서 보셨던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이 최근 노스트라다무스급 예언으로 수많은 서민들에게 돈이라는 걸 벌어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디즈니사의 폭스사 인수 예언으로 디즈니의 주식을 사모은 사람들에게 말 그대로 대박 천팔백 배 이상의 수익을 거머쥘 수 있었으며, 미국 은행의 뱅크런 에스브이비 사태 예언을 적중시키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자산을 지켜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각종 질병 팬데믹 예언으로 인해서 미리 대비를 할 수 있게 해주었고, 그와 관련된 상품 혹은 회사에 투자를 해서 막대한 자산을 얻은 사람들도 존재를 하죠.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 가볍게 만화로 웃고 넘길 수준이 아니라 과거에 나온 에피소드들이 실제 사건처럼 현재 반영이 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현재 심슨 예언을 찾고 집착을 하고 있는데, 최근 이 심슨 가족 만화에서 코인에 대한 예언들이 쏟아지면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언은 이십팔 년 전 비트코인이 출시되기도 전에 만화 한 장면에서 비트코인을 언급했다는 점, 시바이누 코인 폭등 이 년 전 시바이누의 폭등을 예측을 했다는 점, 점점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의 파급력으로 적게는 수천 배에서 많게는 수만 배까지 감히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의 예언을 실현시키고 있습니다. 과연 이뿐일까요? 가상현실 세계를 만드는 기술, 지금으로 따지면 브이알과 같은 메타버스부터 한때 큰 투자금을 모았던 자율주행 기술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으며, 스마트폰과 스마트워치의 보급화까지 무려 삼백 가지가 넘는 미래 예언 같은 에피소드들을 송출을 하며 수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하도 오래 방영된 애니메이션이다 보니 그냥 우연의 일부라고 치부를 했지만, 그 이후로 심슨 가족의 주인공 호머 심슨을 본따 심슨 코인을 출시를 했고, 출시 당시 단 일주일 만에 무려 육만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고작 이 애니메이션 따위가, 고작 만화 따위가 우리에게 돈을 벌어줄 수 있다는 거야? 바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실 텐데, 돈, 저는 자신 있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 한번 잠깐 보실래요? 이 에피소드에서 나오는 프랭크 교수는 부자가 되기를 결심을 했고 본인만의 가상화폐를 만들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결국 프랭크 교수의 계획은 성공적으로 이어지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는데, 심슨 세계관에서 가장 부자였던 심슨 회사의 사장은 그 모습을 보고 가상화폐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사장은 가상화폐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어서 본인의 가상화폐를 만들기 위해 과학자들을 불러 블록체인을 연구시켰고, 과학자들 역시도 이 복잡한 블록체인을 풀지 못하자 애니메이션 특성상 주인공인 호머 심슨이 이 블록체인 방정식을 몽유병으로 풀어버리는데 좀 어이가 없죠. 자, 여기서 잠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방정식들 당연히 저희 같은 일반인이 본다면 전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난해해 보입니다만, 심슨 공식 유튜브 채널을 찾아보면 위에 보이는 알파벳들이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을 의미한다고 인정이 나왔을 뿐더러 가장 하단에 보이는 단어 Q, E, D 이거 보이시죠? 이걸 라틴어로 해석을 한다면 이 코인들은 세상에 꼭 보여줘야 할 것들이다 라고 해석이 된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모두 천문학적인 상승을 보여줬던 그런 코인들이죠. 지금도 투자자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코인들이기도 하죠. 여기에서 중요한 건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그 다음으로 주목을 받을 코인은 도대체 어떤 코인이냐, 즉 이 화면에 보이는 F가 되겠죠. 수많은 전문가들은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일 trillion의 주인공으로 이 코인을 언급을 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큰 인상을 심어줄 것으로 저도 예측을 하고 있는 만큼 천문학적인 수익을 실현시킬 F로 예측이 되는 코인 세 가지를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요. 아직까지도 영상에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 정말로 이 좋아요 때문에 채널 운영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각설하고 이 F코인은 일종의 밈코인으로 간추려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순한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제작이 된 코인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 애니메이션에서 F코인을 딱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프로젝트를 이해하기 위해 고급 지식을 필요하지 않다는 점과 빠른 시간 내에 반응이 터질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만큼 우리 서민들에게 제공이 되는 어찌 보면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도 있겠죠. 첫 번째는 허스키 코인이 되겠습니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의 성공을 기반으로 대체 불가능한 토큰 엔에프티 플레이스를 구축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요즘 시대를 대변하는 커뮤니티의 결속을 집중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 바뀔 새로운 시대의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에 대한 교육 컨텐츠가 주 프로젝트로 도지코인과 비슷한 성격을 지녔지만 아직까지 크게 상승한 이력이 없는 몇 안 되는 밈코인입니다. 무한한 사업 아이템과 탄탄한 팬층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터라 충분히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것으로 분석이 올라오고 있는 만큼 한 번쯤 검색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허스키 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는 유니스왑과 핫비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해피캣 코인이 되겠는데요. 고양이가 춤추고 있는 듯한 귀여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 이 해피캣 코인은 마찬가지로 도지코인과 깊은 연관이 있는 밈코인이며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중앙기관 없이 운영이 되는 몇 안 되는 대체 불가 코인이 되겠습니다. 최근 해피캣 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 거래소의 상장을 위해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 코인으로도 굉장히 유명한데, 메타버스와 관련된 프로젝트를 통해 사용자 참여를 유도하고 재미를 더하여 기하급수적으로 사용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술력 역시도 도입 준비 중인 밈코인임에도 밈코인의 이름을 탈피하기 위해 노력 중인 막강한 비전을 갖추고 있는 그런 코인이죠. 허스키 코인과 동일하게 폭등한 이력이 단 한 번도 없는 코인이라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으니 한 번씩 검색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거래를 하실 수 있는 거래소는 코인게이트와 맥시 거래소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성장력을 가장 높게 평가받는 코인들 중에서도 유독 전문가들이 F코인은 이 코인이 될 것이다 강력하게 주장을 하며 단기 천 배 이상까지도 성장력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코인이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생각보다 많이 알려지지가 않아서 전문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조용히 본인들만 담고 있는 그런 코인이라 저도 한동안은 조금 말을 아꼈는데, 이 코인이 바로 오늘의 메인 코인이자 가장 유력한 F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문가들이 분석을 할 때 사용하는 에이아이 프로그램 노브를 통해 이 코인을 분석을 했을 때 상승 확률이 백 퍼센트에 가깝다고 대답을 하는 코인이라는 점도 결코 무시할 수가 없고요. 이 정도 코인이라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단돈 오천 원, 서민을 벗어나기 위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기술적인 측면이나 프로젝트의 이해도를 봤을 때 코인 가격, 기술력 평가, 시가총액, 미래성 모두 만점에 가까워 흥행이 보장이 된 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빠르게 시간이 흘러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구독자님들 뿐만이 아니라 시청자님들에게까지 수많은 돈을 벌어가자는 의미에서 해당 코인을 모두에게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단, 아쉽지만 해당 영상에서는 코인명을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제 방송을 보시면서 수익을 계속 내신 분들은 아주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저는 코인 공유를 빌미로 금전 요구나 멤버십 요구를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료방 업자들이 제 방송에서 취급을 하는 코인들을 돈을 받고 팔아먹는다던가 혹은 멤버십 가입 요구를 한다던가 이런 제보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런 메리트가 있는 코인을 그냥 오픈을 해버렸다가 너무 많은 개미들이 몰리게 된다면 그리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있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비트코인과 도지코인처럼 혹은 그 이상의 천문학적인 수익을 예상을 하는 코인을 공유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고 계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저한테 예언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를 했는지 리딩업자로 분류를 했는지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예언이라고 두 글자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보내주시면요. 절차상 검증 후 폭등 코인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화면의 번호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사육 구삼일오, 공일공 오팔사육 구삼일오 이 번호로 예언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 저는 코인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들에게 접근을 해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을 유도한다거나 이런 행동을 절대로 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만 주의해주시면 폭등할 수 있는 코인 정보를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있을 겁니다. 꼭 희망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을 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